조 바이든 정부가 다음 달 삼 일까지 연장했던 대중교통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가 법원에 의해 제동이 걸렸습니다. 네, 플로리다주 연방법원은 마스크 착용으로 인해 공중위생 수준이 높아진다는 근거가 없다는 점을 들어 연방정부의 연장 조치를 무효라고 판결했는데요. 자, 이에 항공업계가 반색을 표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미국 내 주요 항공사들은 오늘 일제히 성명을 내고 항공기 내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가 즉시 발효된다고 안내하며 하늘길 재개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네, 알래스카 항공은 먼저 페이스 마스크는 약 이 년 동안 탑승권과 같았지만 이제 공항과 기내에서 마스크 착용은 선택사항이 됐고 즉시 그 효력이 발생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항공사는 일부 이용자들은 아직 복잡한 감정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이해한다면서 마스크 착용은 여전히 선택사항으로 남는다는 점을 기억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도 공항과 국내선에서는 더 이상 고객과 직원들이 마스크를 쓸 의무가 없다면서도 방문국 현지 사정에 따라 특정 국제지역을 오갈 때 마스크 착용이 여전히 필요할 수 있다고 안내했습니다.
They wanted to keep everybody safe, but I think they dragged everything on too long. I don't think the mask really was that helpful. It's kind of crazy. You know, we're fully vaccinated, but we have a baby, and so it's really reassuring to get on a plane and have everybody masked when you have a seven-month-old.
델타 항공도 이제 모든 공항 직원과 승무원들, 탑승객들의 마스크 착용은 선택사항이 됐다며 그동안 연방규칙을 준수해 주신 점에 감사드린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 유나이티드 항공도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여전히 대중교통 내 마스크 착용을 강력히 권고하는 만큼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다시 시행될 수 있다는 점을 상기시키기도 했습니다. 한편 항공사협회 에어라인스 포 아메리카는 올여름 수백만 명에 달하는 여행객들이 사랑하는 이들과의 재회나 회의 참석을 위해 또는 휴가차 하늘길로 돌아오길 기대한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늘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차량 공유업체 우버에서도 이용자나 운전자 모두 더 이상 마스크 착용은 의무가 아니게 됐음을 강조했습니다.
They wanted.